원작 소설에 나왔던 여자 캐릭터들의 어리석고 나약한 면모들을 영화에서는 최대한 제거해라. 그게 이 영화 각색의 방향성입니다. 보통 이렇게 노골적으로 페미니즘 만세, 여성연대, 여자 캐릭터 띄워주기 의도를 드러내면 평론가들은 좋게 평가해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 작품은 너무 지나쳤다. 이렇게 낮은 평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안녕하세요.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를 리뷰하는 남자 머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작품은 2025년 10월 10일 공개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우먼 인 캐빈 10입니다. 일단 이 작품은 제목을 좀 번역을 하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맨 뒤에 숫자 10이 들어가 버리니까 앞에 1편부터 9편이 있는 것 같잖아. 10호 선실의 여자라는 제목으로 번역을 했어야 한다. 그 이야기를 가장 먼저 하고 싶었고요. 그런데 원작 소설부터가 우리나라의 우먼 인 캐빈 10이라는 제목으로 출간이 되었기 때문에 넷플릭스 영화도 그 제목 그대로 공개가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의 작품이냐? 주인공은 로라 블랙록이라는 이름의 기자입니다. 어떤 초호화 크루즈 여행에 초청을 받아요. 그런데 초호화 크루즈이긴 한데 규모는 굉장히 작습니다. 선실이 10개밖에 없는 작은 규모의 크루즈. 그런데 시설은 초호화. 아무튼 로라는 기자인데 초청을 받은 이유가 거기서 예정된 어떤 이벤트에 대한 기사를 써달라는 요청입니다. 크루즈의 항로는 영국에서 출발해서 북쪽으로 노르웨이 쪽으로 쭉 올라가서 오로라도 보고 뭐 그런 경로입니다. 선실 10개 중에 소설에서는 로라가 9호실로 배정이 되는데 영화에서는 8호실이더라고요. 그래도 소설과 동일하게 10호실이 바로 옆입니다. 소설에서는 로라가 마스카라를 깜빡하고 안 가져와서 그거를 옆방에 빌리러 갔다가 10호실의 여자와 만나게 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영화에서는 복도를 지나가다가 어떤 껄끄러운 사람이랑 마주칠 것 같아서 급히 아무 방이나 문 열고 피신했는데 거기가 10호실이었고 그렇게 10호실의 여자와 만나게 되죠. 아무튼 10호실에 어떤 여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밤에 자다가 무슨 소리가 들려서 베란다에 나가보니까 누가 풍덩 하면서 물에 빠졌어. 물에 빠진 여자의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바로 옆 10호실의 베란다 유리에 피가 묻어있는 것도 봅니다. 그래서 로라가 크루즈 승무원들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는 말이 10호실은 비어있다. 원래 예약되어 있던 승객이 일이 있어서 못 왔다. 그래서 10호실에 같이 가보니까 진짜 사람이 있었던 흔적이 전혀 없는 베란다에 피 묻어있던 곳도 다 지워져 있고 그런 상황인 거예요. 미스터리 장르에서 꽤 흔한 플롯이죠. 주인공만 어떤 범죄 혹은 사고의 상황을 목격했는데 주변에서 믿지 않는 이런 내용에서 핵심은 주인공이 점점 미친 사람 취급을 당하면서 궁지로 몰리게 되는 전개잖아요. 이 작품의 전체 스토리는 그다지 복잡하거나 길지 않거든요. 어떤 사건이 벌어졌고 그 사건의 진상이 밝혀진다. 이 두 개의 핵심 스토리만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 소설이 거의 500페이지 가까이 되는 꽤 긴 분량입니다. 정말 심플한 내용인데 소설의 분량이 긴 이유는 주인공 로라의 내면 상태에 대해서 다루는 분량이 꽤 많기 때문이에요. 읽으면서 진짜 미친 건가? 라는 생각까지도 들 수 있는 그런 전개들이 계속 나옵니다. 로라가 어릴 때부터 불안 증세가 심해서 꾸준히 약을 복용하고 있는 상태라든가 소설 도입부에 로라의 집에 강도가 침입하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크루즈 타기 이틀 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지금 사귀고 있는 남자친구도 있는데 크루즈 타기 직전에 남자친구와 싸우기까지 했어요. 심지어 약간 말을 잘못했어. 헤어지자는 의미로 들릴 수 있는 말까지 해버렸어요. 사실은 헤어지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는데 그 문제로도 굉장히 불안해하면서 크루즈에 타요. 그리고 로라의 기자 커리어가 일한 지 10년이 되었는데 아직도 굵직한 기사는 못 쓰고 자잘한 기사나 잡일만 하는 수준인 거예요. 그런데 원래 이 크루즈에 타기로 되어 있던 다른 선배 기자가 출산 휴가를 내면서 이 기회가 로라한테 온 거죠. 그래서 이번 크루즈 기사를 쓰는 게 로라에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선실이 10개밖에 없는 초호화 크루즈라는 의미가 뭐겠어요? 진짜 유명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만 탄다는 거예요. 거기서 인맥도 만들고 자기 커리어를 끌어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거죠. 그런 큰 기회가 온 만큼 그거에 대한 부담감도 굉장히 큰 상태, 그런 불안정한 심리 상태가 원인이 되어서 크루즈에 올라탄 이후부터 술을 엄청 마셔요. 각 객실마다 기본으로 배치되어 있는 술이 있는데 그것도 객실에 혼자 있을 때마다 한 잔씩 계속 마시고 저녁 식사 자리에서도 술 계속 먹고 그런 상태로 첫날에 자다가 이 일을 겪은 거예요. 크루즈에 탄 다른 승객 중에 벤이라는 이름의 잘 나가는 사진 기자가 있는데 로라의 전남친입니다. 전남친이라서 껄끄러워하는데 밤에 술도 많이 마시고 했으니까 또 벤이랑 같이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나누죠. 거기서 지금 자기 상태에 대한 이야기도 다 해버렸어요. 그 후에 로라가 10호실에서 무슨 일이 생겼다고 소란을 부리고 다니니까 벤이 로라한테 들은 얘기를 사람들한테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배의 모든 사람들이 로라의 상태를 다 알게 됩니다. 강도 사건부터 해서 약 먹고 있는 것까지 다, 술 많이 마신 것도 다 목격했고, 그러니까 로라가 하는 말을 사람들이 안 믿고 로라가 점점 궁지에 몰리게 되는 상황이 소설에서는 이렇게 탄탄한 구조로 서사가 완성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영화에서는 이 내용이 다 사라졌습니다. 영화가 굉장히 짧아요. 크레딧 포함해서 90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영화가 시작하고 50분 만에 사건의 진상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뒤에 40분 정도는 사건이 해결되는 내용이고요. 영화 볼 때 50분이 굉장히 짧은 시간이에요. 그냥 드라마 1화 분량이잖아요. 사건의 진상까지 그냥 광속으로 달린 거야. 아무런 빌드업이고 뭐고 없이. 이런 장르에서 가장 중요한 주인공이 점점 궁지로 몰리는 전개가 아예 빠진 수준이에요. 다른 승객들이 아무런 과정도 없이 그냥 당연하게 로라를 미친 여자 취급을 하고 그냥 그렇게 해야 하는 역할들이니까 기계적인 연기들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소설에서는 로라가 다른 승객들과 교류하고 대화하는 분량도 굉장히 길게 넣어서 승객들 하나하나의 캐릭터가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이런 미스터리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게 그거잖아요. 로라의 주장대로 10호실에서 범죄가 벌어진 게 맞다면 범인은 누구인가? 그래서 승객들 하나하나의 캐릭터를 잡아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영화에서는 그런 내용도 다 빠졌습니다. 영화에서는 사건의 진상이 초반부터 뻔히 보이는 느낌. 물론 저는 소설을 읽어서 내용을 아니까 더 그렇게 보인 걸 수 있지만 소설 내용을 모르고 영화만 보신 분들 뻔히 진상이 보이지 않던가요? 이 사건의 진상이 뭐냐면 일단 소설 기준으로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영화의 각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크루즈선의 오너가 있는데 리차드 불머라는 이름의 자수성가한 사업가입니다. 이 사람도 부자이긴 하지만 앤이라는 이름의 아내가 리처드보다 훨씬 부자예요. 거액의 상속녀 뭐 그런 거야. 리차드는 아내인 앤의 재산을 자기 마음대로 쓰고 싶어해요. 그리고 앤이 유방암에 걸려서 투병 중이거든요. 소설에서는 암이고 영화에서는 좀 달랐던 것 같은데 아무튼 암이라고 해도 요즘은 치료 방법도 많고 앤 정도의 부자가 암에 걸렸다고 쉽게 죽지 않잖아요. 리처드는 어떻게 앤을 제거할 방법이 없을까 궁리를 하는데 우연히 앤이랑 굉장히 닮은 여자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 여자 이름은 캐리이고 앤이 항암 치료 때문에 머리카락이 없으니까 캐리가 머리를 밀고 비슷하게 꾸미면 앤인 척 할 수 있겠다. 그 아이디어를 떠올린 거죠. 크루즈에서 앤을 죽이고 캐리에게 앤의 대역을 시킨 다음에 나중에는 캐리도 어떤 방법으로든 제거를 하면 앤의 재산을 모두 차지하는 계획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10호실에 예약되어 있던 승객이 못 오게 된 것도 다 리처드의 계략이었고 그렇게 비어있는 10호실에 몰래 캐리를 숨겨두고 계획을 진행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로라에게 범행 현장을 목격당해버린 거죠. 영화에서 보면 앤이 다른 사람으로 바뀐 걸 알 수 있는 너무 명확한 장면이 나옵니다. 처음에 앤이 로라와 만나서 대화할 때 치료약을 더 이상 안 먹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 다음에 만났을 때 지금 약 기운 때문에 힘이 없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너무 뻔하게 진상을 드러내는 장면을 영화에 넣어버려서 많은 분들이 여기서 눈치를 채셨을 것 같아요. 아무튼 결국 사건이 어떻게 해결이 되냐면 일단 로라는 배 안에 가장 깊은 어디 시설칸 같은 곳에 감금이 되거든요. 그리고 크루즈가 중간에 들렀다가는 노르웨이의 어느 항구에서 캐리가 로라로 변장해서 배에서 내립니다. 그리고 다시 배에 탈 때는 앤으로 변장을 하고 배에 타요. 그러니까 로라가 내렸는데 다시 타지는 않은 그런 상황. 로라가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집에 가버렸다. 뭐 그렇게 크루즈의 나머지 사람들은 다 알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진짜 로라는 배 안에 감금되어 있었고 캐리가 한 번씩 와서 로라에게 음식을 넣어줍니다. 그럴 때마다 로라가 캐리한테 말을 해요. 당신이나 나나 결국 리처드한테 죽을 거다. 캐리가 처음에는 말을 안 듣다가 결국은 설득이 되죠. 그래서 캐리의 도움으로 로라가 탈출을 하고 배가 항구 근처에 있을 때라서 물에 빠지고 헤엄쳐서 항구 마을까지 가는데 거기에 리처드의 입김이 다 있어서 그 마을의 호텔 직원이나 경찰들이 로라를 보자마자 냅다 리처드한테 먼저 연락하는 그런 상황이 자꾸 벌어져요. 그때마다 도망치고 해서 망신창이가 된 상태인데 다행히 선량한 마을 주민한테 발견이 되고 전화기를 빌려서 바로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걸고 모든 진상을 알리죠. 캐리가 배 안에 남아있어서 로라가 엄청 걱정하거든요. 나중에 바다에서 시체 두 구가 발견되었다는 뉴스가 나와요. 한 구는 리차드예요. 한 구는 누군지 모르는데 로라는 캐리라고 생각합니다. 캐리는 결국 리처드한테 죽었고 리처드는 로라가 결국 탈출에 성공했으니 진상이 폭로될 걸 예상해서 자살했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기를 도와준 캐리의 죽음에 죄책감을 느끼며 슬퍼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기사가 하나 나오는데 리처드가 총에 맞아 죽었는데 자살의 정황이 없다. 즉 리처드가 캐리를 죽이려고 했지만 오히려 캐리가 반격을 해서 리처드를 죽인 거고 결국 캐리는 살아있고 발견된 시체 두 구 중 또 다른 한 구는 아마도 앤의 시체인 걸로 그렇게 암시가 되면서 끝납니다. 이게 소설 내용이고요. 영화는 많이 각색이 되었습니다.
이 각색은 명확한 방향성이 보여요. 원작 소설에 나왔던 여자 캐릭터들의 어리석고 나약한 면모들을 영화에서는 최대한 제거해라. 그게 이 영화 각색의 방향성입니다. 주인공 로라의 정신상태가 불안정하다는 내용이 영화에서 싹 빠졌다고 했잖아요. 소설 도입부에 나오는 강도 사건도 안 나오고 로라의 커리어도 소설과 달리 영화에서는 이미 엄청 잘 나가는 기자예요. 소설에서는 로라가 여행 잡지 기자거든요. 그런데 영화에서는 중요한 사회 이슈들을 다루는 그런 거물급 깨어있는 기자입니다. 그리고 캐리의 설정도 영화에서는 어려운 가정 상황도 나오고 하면서 돈이 절실한 상황에서 리처드에게 거액의 대가를 받고 계획에 동참하는 걸로 나오거든요. 그런데 소설에서는 나와 리처드는 사랑하는 사이야 이러면서 그러니까 리처드의 사탕 발림에 속아 넘어간 그런 어리석은 여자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여자 캐릭터들의 나약하고 어리석은 모습들이 원작 소설에 나옵니다. 그 외에도 뭐 로라가 다른 여자 기자들에게 막혀서 출세를 못하고 있다는 그런 정황도 언급되면서 여자들끼리 서로 경쟁하고 사다리 걷어차기 하는 그런 내용도 나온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 소설이 여자들은 이런 문제가 있다 라는 걸 보여주는 의도의 소설은 절대 아니에요. 루스 웨어라는 여자 작가가 쓴 소설이고 이 여자 작가는 자기가 글 쓰는 일을 하면서 겪어온 우리의 자연스러운 세계를 작품에서 그대로 그려낸 것일 뿐이에요. 여자 캐릭터뿐 아니라 남자 캐릭터들의 어리석고 안 좋은 면모들도 다 나오고 결국 소설의 마지막에는 여자 캐릭터들끼리 연대를 해서 위기를 극복하는 해피엔딩이잖아요. 전혀 여자를 까는 그런 내용의 소설이 아닌데 넷플릭스의 방향성, 철저하게 여자 캐릭터들의 안 좋은 면모를 제거하라는 방향으로 각색을 한 게 그 맹목적인 방향성에 의한 각색의 결과로 앞에서 말했듯이 주인공이 정말 미친 건가 라고 의심하게 되는 내용이나 그 밖에 이런 미스터리에서 필수라고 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들이 다 제거되었어요. 여자 캐릭터의 안 좋은 모습들을 제거하느라 작품 자체의 완성도를 추락시킨 그런 결과물이 나온 거죠. 로튼 토마토를 보면 평점이 굉장히 낮습니다. 보통 이렇게 노골적으로 페미니즘 만세, 여성연대, 여자 캐릭터 띄워주기 의도를 드러내면 평론가들은 좋게 평가해주는 경우가 많은데 이 작품은 너무 지나쳤다. 미스터리의 장르 구조 자체를 망가뜨릴 정도의 각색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낮은 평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사건 해결 과정도 소설에서는 그냥 도망만 치다 끝났지만 그래도 그 과정이 굉장히 긴박감 넘치게 그려져서 되게 재밌거든요. 그런데 영화에서는 우리의 멋진 여자 캐릭터들이 찌질한 남자 빌런을 통쾌하게 응징하는 내용으로 바꿨어요. 소설도 결과적으로는 그런 내용이긴 하지만 영화에서는 더 직접적이고 요란한 방식으로 남자 빌런을 작살을 내는데 개연성 개판입니다. 저 상황에서는 남자 빌런이 굳이 저런 찌질한 하남자 모습을 보여줄 이유가 없어요. 자살을 하거나 깔끔하게 체포되거나 그런 게 자연스러운데 어떻게든 남자의 한심한 모습을 보여줘야 하니까, 여성들의 멋진 연대로 한심한 남자의 탐욕을 통쾌하게 응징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니까 진짜 완전 개판의 내용이 된 겁니다. 좋은 평가를 할 수가 없네요. 훌륭한 원작을 의도가 노골적으로 보이는 엉터리 각색으로 망쳐버렸다. 그런 아쉬운 결과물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겠습니다. 영화 우먼 인 캐빈 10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